하나님께서 오늘 주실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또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하는 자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고 너희 아는 바와 같이 저가 그 후에 축복을 기업으로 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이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으나 하늘에 기록한 장자들의 총회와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케 된 의인의 영들과 너희는 삼가 말하신 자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견고하신 자를 거역한 저희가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 쫓아 견고하신 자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치 아니하는 것을 영존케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든 것들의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니라. 아멘. 오늘도 새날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고난을 이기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간 믿음의 위인들의 이야기를 한 다음에 이제 저자는 독자들에게 일 절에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즉 무거운 짐과 얽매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놓인 다름질을 참으면서 함께 이제 달려갑시다, 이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저자는 이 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인 예수를 바라보자, 즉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라고 말합니다. 바라보자, 바라봅시다. 이제 주목하라는 뜻이죠. 현재 시제로 되어 있고 계속해서 또 쉬지 말고 주목하라는 뜻입니다. 그분이야말로 모든 고난을 견디며 이제 주어진 길을 다 완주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당신의 보좌 오른쪽에 앉혀 주셨죠. 예수님의 그 고난과 인내와 승리를 기억하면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이어서 저자는 독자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에 대해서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사 절에 즉 아직 피를 흘리기까지 대항한 일은 없습니다. 그들 중에는 아직 순교당한 사람은 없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저자는 이제 잠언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인용하여서 오 절부터 구 절이죠. 지금 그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은 하나님이 그들을 버렸다는 뜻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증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는 징계는 자신의 혈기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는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시느니라. 즉 우리를 자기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유익이 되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하십니다. 징계는 받을 당시에는 매우 고통스럽지만 나중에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게 합니다. 즉 평화로운 열매죠. 그러므로 고난 중에 있을 때 우리가 낙심하거나 좌절할 것이 아닙니다. 힘을 내어 일어나 우리는 계속해서 주님 오실 때까지 걸어가야 합니다. 그러면 없었던 힘도 반드시 생겨날 것입니다. 저자는 계속하여서 모든 사람과 화평하게 지내며 거룩하게 살기를 힘쓰라고 십사 절에서 십오 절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쓴 뿌리는 거짓 가르침으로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또한 세속적인 탐욕으로 인하여서 영생의 약속을 버리지 않도록 조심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인 쾌락을 위해 믿음을 배반하는 것은 마치 에서가 음식 한 그릇의 장자권을 팔아버린 것처럼 어리석은 일입니다. 믿음으로 얻는 영생은 이 땅에서 누리는 쾌락을 주고 바꾸기에는 너무도 크고 놀라운 보물입니다. 이어서 저자는 율법으로 받는 은혜와 복음을 통해 받는 구원을 비교하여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나타나셨을 때 그 위엄은 대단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 나타나신 것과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시내산이 아니라 시온산에 이르렀습니다. 이십이 절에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이른 곳은 이 땅에 있는 시온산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즉 하늘의 예루살렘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 나라에서 계속되고 있는 영원한 축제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이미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절 삼가 말하신 자, 말씀하시는 분, 즉 예수 그리스도를 거역하지 않도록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을 거역해도 그에 상응하는 징벌이 있었다면 하늘에서 말씀하시는 분을 거역하면 얼마나 더 큰 징벌이 있겠습니까? 이십육 절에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즉 한 번 더 땅뿐만 아니라 하늘까지도 흔들겠다 하신 분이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재림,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재림하실 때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어 주실 것을 가리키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세상은 결국 흔들려서 마침내 다 무너져 버릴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진동치 못할 나라, 즉 이십팔 절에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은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는 이십팔 절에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섬겨야 하겠습니다. 불순종의 사람들은 어떠할까요? 네, 이십구 절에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 예, 즉 우리 하나님은 다 태워 없애는 불이심을 불순종, 불신자, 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감당하는 그런, 어, 말씀을 저자가 히브리서 십이 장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믿음에 대해서 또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구원은 매우 놀라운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우리는 유업으로 받은 것이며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은 것입니다. 이것만 믿고 의지하고 기도해도 우리에게는 반드시 평강이 따라옵니다. 지금 우리는 그 나라의 시민이 되었고 그 나라에서 영원히 지속되고 있는 축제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모여 예배드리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계속되고 있는 영원한 예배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믿음으로 경험하는 모든 것은 새하늘과 새 땅이 올 때 반드시 완성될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아직 우리 손에 잡히지 않기 때문에 때로 심한 고난 앞에서 혹은 강력한 여러 가지 유혹 앞에서 믿음의 길을 벗어날 수 있는 위기를 우리는 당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에서가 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내어 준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이 어리석은 일인 것이죠. 그것을 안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믿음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기꺼이 순교까지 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 하늘의 예루살렘에 서 있음을 기억하시고 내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기억하여서 이러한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쁨과 소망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